어머, 동서. 동서도 왔어? 형님, 어머님이 불러서 오셨죠? 어, 근데 어머님 어디가 아프신 건지 얘긴 들었어? 아니요. 아주 급하니까 여기 병원 앞으로 오라는 소리만 하시곤 전화를 끊으셔서요. 동서도 마찬가지구나. 아니, 어디가 편찮으시길래 이렇게 급하게 부르셨지? 얼마 전에 건강검진 받으신 거 거기서 무슨 이상소견이라도 나왔나? 그러게요. 걱정되네요. 어, 저기 어머니 오시네요. 첫째랑 둘째 다 왔구나. 어머님, 어디 안 좋으세요? 검진 결과에서 뭐라도 나온 거예요? 아니, 별 문제 없이 건강하다더구나. 내가 평소에 몸 관리를 잘하잖니. 그럼 갑자기 왜 병원으로 오라고 하신 거예요? 아, 병원을 가려는 게 아니고 이 앞에 바로 백화점 있잖니. 쇼핑 좀 하려고 불렀다. 예? 아니, 어머니, 그럼 쇼핑한다고 말씀하시지. 형님이랑 저 깜짝 놀라서 달려왔잖아요. 내가 당장 사고 싶은 백이 있는데 너희가 쇼핑하러 가자고 하면 싫다고 할까봐 내가 여기서 보자고 했다. 쇼핑하면 짐 들어줄 사람도 필요하고 어떤 게 더 나은지 봐줄 사람도 필요한데 너희랑 같이 하면 좋잖냐. 며느리 좋다는 게 뭐니? 이럴 때 써먹지 언제 써먹겠어. 어머니. 뭐하니? 얼른 따라오지 않고. 잠시 후. 예, 이 백 어떻니? 빨간색이 낫니? 검은색이 낫니? 글쎄요. 무난하게 들기에는 검은색이 나을 것 같은데 옷 받쳐 입기에도 검은색이 편하고요. 에이, 얜 보는 눈이 없네. 검은색은 아무나 다 들고 다니는 거 아니니. 흔한 것보단 튀는 게 낫지. 여기 이거 빨간색으로 주세요. 어차피 다른 거 고르실 거면서 왜 물어보신 거래? 근데 여기 뭐 서비스 같은 거 없어요? 어, 이 지갑 예쁘네. 이거 서비스로 줘요. 뭐? 안 된다고? 아니, 이 비싼 백을 샀는데 이 지갑 하나를 안 줘요? 뭐 이렇게 빡빡하게 굴어? 영업을 그지같이 하네 여기. 아유, 어머니, 저 지갑도 비싼 거예요. 가방 산다고 지갑을 서비스로 달라고 하는 경우가 어딨어요. 가방 사셨으면 빨리 가요, 어머니. 얘는? 이거 놔봐. 아니, 이게 안 되면 거기 작은 명함 지갑이라도 주든가. 다음에 또 사러 오면 될 것 아냐. 내가 오늘 여기 매상 다 올려줬는데 서비스 하나 안 줘서 되겠어? 어?
어머니, 제발 그냥 가요. 네? 아니, 애들이 왜 이래? 시장에서 사과 한 봉다리를 사도 귤 한두 개를 끼워주는 법이다. 근데 자그마치 몇백만 원 하는 이 비싼 백을 샀는데 지갑 하나를 안 줘? 어머니, 그건 시장이고요. 여기 명품관에서는 그런 거 없어요. 없긴 왜 없어? 다들 달라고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봐봐, 달라고 하면 준다니까. 그죠? 아니, 지갑이 안 되면 이거 열쇠고리, 이거라도 하나 주든가. 잠시 후. 어머니, 살 거 다 사셨으면 이제 식사하러 가시죠. 어머 얘, 돈 아깝게 왜 백화점에서 밥을 먹니? 집에 가서 먹으면 될걸. 벌써 2시인데 저희 몇 시간 동안 어머님 쇼핑 수발 들어드렸는데 밥 한 끼도 안 사주시는 거예요? 고작 쇼핑 좀 따라다녔다고 생색은. 너희들도 내 덕분에 눈호강했잖니? 아이고 그래, 옛다. 밥 대신 이거 주마. 이거 비싼 거야. 어머니, 이거 아까 사은품으로 받으신 미니 향수잖아요. 그래서 싫어? 싫으면 도로 내놓든가. 네, 됐어요. 전 안 가질래요. 저도 됐어요, 어머니. 댁에 가셔서 식사하신다고 했죠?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전 동서랑 밥 먹고 들어갈게요. 뭐야, 네가 사는 거야? 그럼 나도 가고. 여기 백화점 중식당이 그렇게 맛나다더라. 백화점 밥 비싸서 안 드신다면서요? 네가 사는 건데 왜 안 먹니? 얼른 가자. 몇 달 후. 혜영이 넌 이거 가래떡 좀 썰고 윤미 넌 마늘 좀 빻아라. 어머니, 떡국떡 따로 팔잖아요. 이걸 언제 다 썰어요? 떡국떡으로 산다는 게 깜빡하고 가래떡으로 주문했는데 어쩌니. 그냥 좀 썰라면 썰지. 넌 그렇게 뭔 말이 많니? 어머니, 요즘 다진 마늘도 팔아요. 이 마늘을 다 언제 까고 직접 빻기까지 해요? 층간소음으로 신고 들어와요. 이것들이 정말 입만 살아가지고는. 옛날에 이런 거 다 직접 손으로 했어. 시끄럽고 하라면 그냥 시키는 대로 좀 해.
잠시 후. 혜영이랑 윤미 너희 다음 주에 시간 좀 내라. 무슨 일 있으세요? 땅 좀 보러 가려고 그런다. 땅 사시게요? 그래, 마침 좋은 땅이 나왔다고 나한테만 귀뜸해 주길래 내가 당장 간다고 했다. 어머니, 땅은 조심해서 사셔야 해요. 특히나 그렇게 좋은 땅 나왔다는 말로 꼬시는 사람한테 홀딱 넘어가서 사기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얘는 내가 그런 것도 모르고 땅 산다고 하는 줄 아니? 너 우리 집이 어떻게 이렇게 부자가 됐는지 몰라서 그러는 거야? 알죠. 갖고 계시던 땅값 훌쩍 뛰어서 벼락부자가 되신 거 저도 잘 아는데요. 그때랑 지금이랑은 달라요. 게다가 요즘 같은 때는 부동산으로 재테크하는 거 위험해요, 어머니. 이게 머리 좀 똑똑하다고 시어미를 가르치려고 드네? 너 나 무시하는 거니 지금? 제가 언제 무시했다고 그러세요, 어머니. 알려드리는 거예요. 사기당하실까 봐. 그러니까 네 눈엔 지금 내가 사기나 당하는 등신으로 보인단 소리 아니냐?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 너 서울대 나왔다고 유세 떠는 거야? 여기서 대학 얘기가 왜 나와요, 어머니? 말 나온 김에 좀 해야겠다. 며느리 너희 둘 다 좋은 대학 나왔다고 뻑하면 우리 집안 무시하는데 그러는 거 아니다, 어? 좋은 머리 있으면 뭐하냐? 가진 돈 하나 없는데. 머리가 밥 먹여주냐고. 돈이 밥 먹여주지. 암! 잠시 후. 넌 며느리가 돼선 왜 자꾸 무시하는 말을 해서 엄마 기분을 상하게 하냐? 아니, 내가 언제 무시했다고 그래? 난 그냥 어머님 사기당할까봐 걱정돼서 그런 거라니까. 엄마가 어련히 알아서 하실까. 그냥 엄마가 가자고 하면 고분고분이 좀 따라갈 수 없냐? 하여튼 배운 여자들은 이래서 안 돼. 고분고분한 맛이 없어. 왜 말을 그딴 식으로 해? 내가 없는 말 했어? 그렇게 배운 여자가 싫었으면 다른 여자 만나지 왜 날 만났어? 어머님이랑 당신 둘 다 고학력자 며느리 찾아 헤매고 헤매다가 겨우 나랑 맞선 약속 잡아낸 거 내가 모를까봐 이러는 거야? 그러게, 내가 그걸 지금 와서야 후회한다. 머리 좋은 여자 이렇게 하등 쓸모없다는 걸 내가 그땐 미처 몰랐다고. 서방한테 바락바락 대들기나 할 줄 알지. 뭐 하나 네 하면서 순종하는 법이 없어. 여자가 종이니? 네 말이면 뭐든 네 하고 따라야 하는 거야? 그럼 내가 우리 집 가장이고 기둥인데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거 아니야?
진짜 못 배운 티난다 너. 조선시대에서 왔니? 시끄럽고 과일이나 좀 깎아와봐. 나 지금 정신없이 일하는 거 안 보여? 먹고 싶으면 네가 직접 깎아다 먹어. 마누라 뒀다 뭐하냐? 이런 데서 먹지. 뭐하러 귀찮게 내 손을 써. 칼 들었다가 손이라도 다치면 어쩌려고. 그럼 내 손은 다쳐도 되니? 네 손이랑 내 손이 같냐? 난 돈 벌어다 주잖아. 내 덕에 누릴 거 다 누리면서 살면 몸으로라도 때워. 뭐? 너 말 다 했어? 예, 혜영아. 너 뭐하니? 얼른 와서 이것 좀 하라니까. 네, 어머니. 당신 이따 봐. 잠시 후 심재규 시점. 형, 우리 좀 이따가 골프장이나 갈까? 넌 지난번에 보니까 골프 치지도 못하면서 뭘 그렇게 뻔질나게 골프장을 다니냐? 형이 뭘 몰라도 한참 모르네. 골프장에 골프 치러 가는 줄 알아? 여자 만나러 가는 거지. 뭐? 이리 가까이 좀 와봐. 나 다니는 골프장엔 아예 유부남 만나러 노리고 오는 애들도 있다니까. 몸매도 쭉쭉 빵빵해. 아주 죽여줘. 어때? 형도 같이 한번 가볼래? 야, 임마. 왜? 그 좋은 데를 여태 너 혼자만 다녔냐? 당장 가자, 지금. 역시 형이 좋아할 줄 알았다니까. 빨리 일어나, 가게. 몇 달 후. 심재규, 너 이리 와봐. 아, 귀찮게 왜 그러는데. 요즘 따라 지방 출장도 잦고 술 먹고 들어오는 날도 잦다 했더니 너 바람 피우니? 내가 무슨 바람을 피운다고 그래? 증거 있어? 어? 어, 증거 있어. 내가 멍청하게 증거도 없이 심증만 가지고 따질 줄 알았니? 여기 불륜녀랑 주고받은 메시지들. 그리고 이건 네가 다녔던 호텔하고 모텔 찍힌 카드 명세서. 이걸 보고도 발뺌할 생각은 아니지? 야, 그걸 다 뒤져보고 있었냐? 너 진작 다 알고 있었으면서 증거 잡으려고 모른 척하고 있던 거지? 안 그랬으면 네가 모르쇠로 일관했을 테니까. 나만 정신병자 취급했을 거 아니야. 너 진짜 사람 질리게 하는 재주 있는 거 아니야? 어떻게 그렇게 하나같이 인간미라고는 없이 굴어서 여자로서의 매력은 찾아보려야 찾아볼 수도 없고. 너 가방끈 긴 거 말곤 내세울 게 하나도 없는 건 알지?
심재규, 너 미쳤어? 너 지금 불륜 저지르다 나한테 들킨 거야. 이 개자식이 뭘 잘했다고 이렇게 당당하지? 그래, 어차피 들킨 마당에 묻는다. 뭐 어쩔 건데? 이혼이라도 하려고? 그럼 너 이제 뭐 먹고 살게? 여태 내 돈으로 호의호식했는데 그거 쉽게 포기할 수 있겠어? 못할 거 뭐 있어? 당장 이혼 서류 가져올 테니까 도장 찍을 준비나 해. 허, 나야 못할 것 없지. 위자료 두둑히 준비해야 할 거야. 미쳤냐? 내가 너한테 위자료를 왜 줘? 이혼하자는 건 넌데. 너한테 귀책 사유가 있으니까. 지랄하고 자빠졌네. 난 너한테 1원 한 푼도 못 주니까 나가고 싶으면 몸만 나가. 며칠 후. 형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동서, 나 이제 어떡하지? 그 사람이랑 이혼하고 맘 편히 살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암이라니. 저도 그 사람 시도 때도 없이 바람 피우는 탓에 이젠 진짜 못 살 것 같아서 형님 믿고 용기 내서 이혼 도장 찍으려고 했는데. 동서, 있잖아. 혹시라도 나 수술받고 잘못되면 말이야. 형님, 그런 말씀 마세요. 잘못되긴 왜 잘못돼요. 수술 잘 끝날 거고 금방 회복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수술 잘 받고 나오세요. 제가 형님 곁에서 지키고 있을게요. 고마워, 동서. 수술 후 심재규 시점. 아니, 쟤는 지가 이혼하자고 해놓고 갑자기 암이라더니 이젠 반병신이 돼서 누워있네. 나보고 수발 들라는 거야 뭐야, 짜증나게. 어머, 재규 네가 제 수발을 들긴 왜 드니? 어차피 의식도 없는 애 거동할 일도 없겠다. 뭐 먹일 일도 없고. 정 필요하면 간병인 쓰면 되지. 아씨, 찝찝하게. 돼지려면 깔끔하게 돼지던가. 아니면 그냥 살아서 이혼이라도 빨리 하든가. 왜? 너 요즘 사귄다던 그 여자애랑 살림 차리고 싶어 그러니? 어떻게 알았어, 엄마? 야, 내가 네 엄만데 척하면 척이지. 그나저나 엄마 며칠 전에 보고 온 땅 말이야. 그 땅 좀 있으면 값이 확 뛸 것 같은데. 그거 사려면 돈이 좀 모자라서 그러는데 혹시 혜영이 쟤 너 몰래 모아둔 돈 없을까?
있을걸? 쟤 은근히 알뜰해서 돈 잘 모아뒀을 거야. 옷이나 가방 같은 거 사는 건 관심 없는지 월급 번 것도 꼬박꼬박 저축하더라고. 내가 그거 보고 넌 죽을 때 돈 싸가지고 갈 거냐고 했었는데 진짜 그럴 생각이었나 보네. 재규야, 그럼 그 돈 좀 어떻게 빼와봐라. 엄마 땅 좀 사게. 혜영이 제 통장에 있는 돈? 그래, 그렇게 모았는데 몇 억은 있을 거 아니니. 네가 좀 빼와라. 그 땅값 오르면 내가 네 몫도 떼줄 테니까. 정말? 엄마, 약속한 거다. 그럼 내가 집에 가서 통장 찾아보고 연락할게. 그래. 6개월 후. 형님, 이제 정신이 드세요? 동서, 어떻게 된 거야? 잠을 엄청 오래 잔 기분인데. 형님 수술받고 6개월 동안이나 의식이 없으셨어요. 내가 6개월 동안이나 이러고 있었다고? 네. 언제까지 이렇게 계시다 돌아가실지도 모른다고 했는데 기적이에요, 형님. 정말 다행이에요. 깨어나셔서. 아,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일어나시자마자 이런 소식 전하게 돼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형님도 알 건 아셔야죠. 이것 좀 보세요, 형님. 이게 뭐야? 이거 그 사람 아니야? 형님 여기 누워 계시는 동안 아주버님 그 상간녀랑 벌써 딴 살림 차렸어요. 뭐? 아직 이혼도 안 했는데? 그렇다니까요. 그리고 형님, 혹시 모르니까 통장 좀 확인해보세요. 지난번에 얼핏 들었는데 아주버님이 어머님이랑 형님 통장 얘기를 하고 있는 걸 들었거든요. 그래? 그럼 잠깐만. 동서, 내 핸드폰 가지고 있지? 네, 여기요. 아니 이게 어떻게... 왜요, 형님? 내 통장에 있던 3억이 다 빠져나갔어. 그 사람 짓이 분명해. 뭐라고요? 어떡해요, 형님? 어떻게 하긴. 이제 내가 깨어났으니까 다 돌려받아야지. 이 3억하고 위자료까지 전부 다. 동서도 증거 다 모아놨지? 나 때문에 못하고 있던 이혼 소송 당장 다시 시작하자.
한 달 후. 명줄 하난 더럽게 길다 너. 어떻게 6개월을 누워있다가 일어나냐? 네가 나 식물인간으로 사는 동안 내 돈까지 다 빼가고 딴 살림까지 차렸는데 그럼 원통해서 편히 눈 감을 수 있었겠니? 침대가 아니라 무덤이었어도 그 무덤 파고 일어나서라도 너 잡으러 갔을 거야. 그래서 내 등골 골수까지 쪽쪽 뽑아가니 이제 시원하냐? 와, 진짜 증거를 치밀하게도 준비했더라. 재산 분할도 모자라서 받을 수 있는 위자료라는 위자료는 다 빼가니까 이제 살만하냐? 어? 아니, 아직 안 끝났어. 내가 고작 몇 억 먹고 떨어질 줄 알았니? 여태 어머님이 나랑 동서 시녀처럼 부려먹으셨잖아. 우리가 또 좀 고급 인력이야? 그 시간에 어디서든 일했으면 얼마를 벌었을 텐데 노동비에 더해서 정신적 피해 보상비까지 받아야겠어. 뭐? 너 미쳤냐? 이게 진짜 돈독이 올랐나? 그렇게 받아처먹고도 우리 엄마 돈까지 노려? 내가 돌았냐? 너한테 돈을 더 뺏기게? 좋은 말로 할 때 주는 게 나을 텐데. 너 나 지금 협박하냐? 협박한다고 내가 넘어갈 것 같아? 돈 주기 싫으면 지금 당장 국세청으로 가고. 너 그게 무슨 소리야? 네가 여태 빼돌린 세금이 얼만지 내가 모를 것 같니? 어떻게 할래? 지금 당장 국세청 가서 네 세무조사 좀 들어가 보라고 할까? 아니면 내 입 막는 조건으로 순순히 돈 내놓을래? 서혜영, 너 진짜... 아무리 못 배웠어도 지금 어떤 선택을 하는 게 더 나을지 정도는 판단할 머리가 있겠지. 여태 안 낸 세금에 벌금까지 다 토해낼래? 아님 그거보다 더 적은 돈 나한테 주고 퉁칠래? 아, 진짜 너... 얼마면 되는데? 이제야 말이 통하네. 너 이거 입금하면 다신 나 찾는 일 없는 거다. 그리고 신고도 절대 안 하는 거고. 당연하지. 내가 그래도 신용은 있잖아. 걱정하지 말고 입금해. 세금 포탈은 모르는 일로 해줄 테니까. 며칠 후. 동서, 돈은 잘 받았지? 네. 솔직히 형님이 계획 이야기하셨을 때 이게 진짜 될까 싶기도 했는데 정말 놀랐다니까요. 내가 그 사람 잘 알잖아. 국세청 얘기하니까 벌벌 떨면서 바로 입금하더라니까.
그래서 진짜 신고는 안 하시게요? 아니, 우리가 받은 건 받은 거고 나쁜 놈들 죗값은 또 따로 치르게 해야 하지 않겠어? 기다려봐, 동서. 여보세요? 네, 국세청이죠? 세금 포탈 신고 좀 하려고 하는데요. 잠시 후. 심씨 형제 회사는 조만간 세무조사 들어갈 거고 우리한텐 신고 포상금이 입금될 거야. 어머, 형님, 어떻게 그런 생각을. 우리 보고 만날 가진 건 똑똑한 머리밖에 없는 흙수저들이라고 무시하더니 정작 돈 위에 머리 있는 거 모르는 거지. 이제 가진 건 돈밖에 없는 졸부 가족들. 그 돈까지 탈탈 털리고 나면 자랑할 거리 없어져서 어떻게 살는지 모르겠네. 그러게요, 형님. <laughs> 진짜 속이 다 시원하네요. 할 일 다 마쳐서 그런지 배가 고프네. 동서, 이 근처에 유명한 국밥 맛집 있어. 밥 먹으러 가자. 좋죠. 우리 밥 먹고 디저트까지 먹어요. 그래, 좋아. 쇼핑도 할까? 맨날 백화점 갈 때마다 어머님 쇼핑 수발이나 들었지. 우리 옷은 한 벌도 산 적 없잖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럼 오늘 우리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형님. 좋지. 와, 여기 맛집인 건 알고 있었는데 줄을 이렇게까지 서고 들어가야 하는 줄은 몰랐네. 점심시간이라서 더 그런가 봐요. 저기 번호표도 나눠주는데? 어머, 저기 저 사람은 우리보다 늦게 왔는데 새치기 하는 것 좀 봐. 오래 기다려서 그런지 맛은 있다, 동서. 그러게요. 마음이 편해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형님. 줄만 안 길면 또 와서 먹을 텐데 또 그만큼 기다려서 먹을 수 있을지 그건 자신이 없네요. 요즘엔 병원도 어플로 등록하고 거기서 대기 순서도 볼 수 있게 해뒀던데. 그래서 저도 등록해두고 너무 대기 환자가 많다 싶으면 집에 와서 기다리다가 순번 가까워지면 다시 병원 가서 진료받고 그러기도 했거든요. 맛집도 그런 게 있으면 좀 편할 텐데 말이에요. 어머, 동서, 그거 좋은 생각이다. 네? 역시 동서 머리 똑똑한 건 알아줘야 한다니까. 우리 그거 만들자. 맛집 예약 어플. 맛집 예약 앱이요? 그거 괜찮은데요? 맛집 사장님은 대기 손님들 순서 한눈에 봐서 좋고, 손님들은 마냥 줄 서서 기다리지 않아서 돼서 좋고, 그리고 아까처럼 새치기 하는 손님도 방지할 수 있겠네요. 그렇지. 왜 진짜 그 생각을 못했을까? 동서, 나랑 같이 어플 개발해볼래? 동업하자는 소리야. 정말요?
그래, 우리가 가진 거라곤 이 똑똑한 머리뿐인데. 아니지? 이제 수십억 돈도 생겼지. 이 돈 초기 자본으로 해서 우리 어플 개발해보자. 좋아요, 형님. 그 후 갑작스레 떠오른 아이디어로 만든 앱은 좋은 반응을 얻었고 덕분에 동서와 저는 수백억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저 운 하나로 부자가 된 전남편 식구들은 탈루로 인한 벌금이 어마어마했다던데 어머님이 있는 돈 다 끌어모아 사신 땅은 똥값이 됐다는 소리도 들리고요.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머리만 좋은 흙수저라고 무시한 대가를 톡톡히 받고 있는 거겠죠.